문 열어.
네, 원장님.
자, 가보자. 자, 저 자연산 잡어는 미끼 상품이지. 어. 자, 산낙지 추가. 그렇지, 움직여야지. 음, 역시 산낙지는 움직여야 돼. 음. 자, 또 추가. 어. 음, 나는 돌멍게 아니면 안 먹지. 음. 자, 지금 산낙지의 양을 보면은, 어, 지금 대장군 있는 테이블이 지금 뭔가 틀리지, 지금. 자, 삼 인분, 삼 인분 두 판. 와, 오늘 구성 좋아. 이시가리, 뭐, 어, 참돔, 뭐, 어. 자, 참돔부터 범도다리. 자, 추가 반찬들. 어우, 너무 빨리 나와, 너무 빨리. 쌈채소를 제법 실하게 줘. 그냥 구성만 맞춘 게 아니라. 음, 회가 다들 맛있네. 음. 근데 이제 칼질이 조금 더 이뻤으면 좋겠어. 정갈하게 미강처럼. 어우, 튀김도 괜찮은데. 음. 자, 역시 또 대장군 테이블이랑, 어, 저쪽이랑 또 차이가 좀 나지. 어. 근데 이조차도 지금 대장군이 많이 봐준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추가 반찬 이런 거 지금 항상 두 개씩 나오고 있어. 어, 양 고려해. 뭐, 어. 자, 아구수육까지. 어, 훌륭해. 와, 또 나왔지. 요즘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 지금. 어. 자, 이 집도 백탕이지. 와, 이 고물가 시대에 진짜 서민들을 위한 훌륭한 식당이다. 어, 훌륭해. 자, 이렇게 해자 개 주고 과연 공깃밥. 어, come on. 스키다시를 이렇게 왕창 주고, 어, 이게 웬 말이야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훌륭해가지고 후포조차도 다시 갈 일이 있을까 싶어 지금. 어, 굉장해. 그리고 메뉴에 있어서도 지금, 어, 옵션질 전혀 없이 딱 요렇게 깔끔하게. 자, 오늘 엄청났지? 응, 엄청났어. 어, 모두에게 추천한다. 훌륭하다. 음.
원래 이십사 일날 얘 데려가기로 했었는데.
훌륭해. 응. 인당 삼만 팔천 원.